안녕하세요. ModelGun House입니다. 중제 너프건 리볼버가 6만원대여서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이거 케이스가 독특하네요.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는 좋아 보이는데 케이스 외피가 누르면 쑥쑥 들어가는 연질 플라스틱 폼 같은 재질이에요. 보통 내부 완충제로 쓰이는 재질인데 이걸로 외부를 만들었네요. 좀 쉽게 찢어지거나 뚫리지 않을까 염려는 되네요. 자, 열어보면 야, 굉장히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요. 총부터 장전을 돕는 speed loader, 또 교환용의 짧은 배럴도 있고요. 역시 교환용의 그립이 있어요. 카트리지 6발과 speed loader용 부품, 그리고 홀스터에 청소용 천까지 있어요. 정작 이런 물품들에 대한 설명서는 역시 중국제답게 없습니다. 자, 총은 이런 느낌인데요. 실총 파이슨 리볼버와 거의 같은 크기입니다. 배럴에는 파이슨 357이라고 각인이 있어요. 왼쪽에도 역시 파이슨이라고 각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탈 리볼버라고 했는데 프레임하고 배럴이 모두 플라스틱입니다. 실린더는 메탈이고요. 그립은 당연히 플라스틱입니다. 이렇게 실린더 하나만 메탈인 거를 메탈 리볼버라고 한 거는 좀 그렇지 않나요? 근데 거의 같은 모양의 그립이 왜 또 하나 더 있는 건지 한번 볼까요? 자, 이 안에는 전용 육각 렌치가 있는데, 이게 보니까 그립이 메탈이네요. 근데 실총도 그립은 플라스틱이니까 메탈 그립은 리얼리티가 좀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자, 이거는 speed loader입니다. 리볼버 실린더에 6발의 탄환을 한꺼번에 쏙 넣어주도록 돕는 도구인데 사용법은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는 교환용 배럴인데요. 이거는 메탈이어서 묵직하네요. 현재 장착된 배럴보다 짧은 한 2인치쯤 되는 배럴인데요. 근데 이거는 SMITH & WESSON 각인이 새겨져 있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 리볼버에다가 메탈 그립과 또 메탈 SMITH & WESSON short barrel을 바꿔 끼워주면 제품 이름인 SMITH & WESSON 메탈 리볼버가 되는 거 아닌가 해요. 6발 들어있는 카트리지는 모두 메탈제입니다. 자, 총의 형태를 좀 더 살펴보죠. 총 표면이 거울 같아서 이 촬영하는 제 스마트폰까지 비치네요. 작동을 해보면 이거는 에어코킹 너프건이어서 해머를 젖히면 그립 내부에 실린더 속 공기가 압축되고요. 방아쇠를 당기면 공기가 실린더를 뿜어져 나와서 플라스틱 탄을 발사하는 구조입니다. 이거는 싱글 액션만 되기 때문에 코킹하지 않고 방아쇠를 당기면 아무런 격발도 안 되죠. 대신 실린더는 열심히 돌아가네요. 이 리볼버는 전용 카트리지의 후방에 플라스틱 탄을 끼운 뒤에 실린더에 장전해서 발사합니다. 실린더 릴리즈를 당기면 실린더를 빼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손목 스냅으로 실린더를 빼내고 스냅으로 결합하는 것도 잘 됩니다. 이 리볼버의 실린더가 무거운 메탈제여서 스냅이 잘 먹히는 편입니다. 근데 이 프레임 안쪽에 공기를 분사하는 노즐이 보이죠? 노즐을 잘 보시면 방아쇠를 당길 때마다 약간 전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 실린더와 프레임 사이에 약간의 유격 때문에 공기가 새는 것을 줄여보기 위해서 노즐이 살짝 전진하면서 카트리지의 후방에 밀착하는 것이죠. 파워와 명중률을 좀 더 높여보려는 설계입니다. 탄알은 이 배럴을 통과해서 발사되는데 이 배럴의 내경이 아주 넓어요. 그냥 넓은 공간이어서 카트리지를 떠난 플라스틱 탄은 배럴 안에서는 더 이상 추진력을 받지 못하고 그냥 허공을 날아가는 셈입니다. 탄의 파워나 정확도는 기대하기 어렵겠죠. 이번엔 배럴을 짧은 2인치 배럴로 교환해 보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전용 육각 렌치로 이 부분의 나사를 풀면 배럴을 빼낼 수 있습니다. 짧은 배럴을 끼워 놓고 다시 나사를 조여주면 배럴 교환은 끝입니다. 배럴 하나 바꿨는데 총의 인상이 바뀌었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짧은 배럴 쪽이 마음에 듭니다. <laughs> 근데 몸통과 그립에는 콜트사의 말이 그려져 있는데 배럴은 스미스 앤 웨슨인 좀 괴상한 혼종? <laughs> 권총이 됐네요. 자, 탄알을 장전해 보겠습니다. 먼저 카트리지에 플라스틱 탄알을 하나씩 끼워줍니다. 실린더를 젖혀서 열고 장전합니다. 근데 이 스피드 로더를 이용해서 장전을 좀 더 빨리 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카트리지들을 하나씩 끼워 놓습니다. 그리고 탄알도 한 발씩 끼워줍니다.
그리고 speed loader를 탄알과 맞춰서 꽉 눌러준 뒤에 살짝 돌리면 6발을 한꺼번에 집을 수 있고요. 실린더를 열고 탄알 6발을 맞춰준 뒤에 쑥 밀어 넣으면서 손잡이를 누르면 one cue에 6발이 쫙 실린더에 들어갑니다. 이거는 실총용 speed loader를 그대로 본뜬 건데요. 한 방에 6발을 쏟아 넣는 거 은근 재밌네요. 자, 그러면 표적에 한번 발사해 보겠습니다. 네. 오, 잘 맞네요. 어? 불발인데? 발사 성능에 관해서는 별로 기대를 안 해서인지 성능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요. 다 쏜 뒤에는 실린더를 젖히고 탄알을 빼내야 하는데요. 실총은 이 이젝터를 눌러서 빼내죠. 탄피가 약실에 꽉 껴있는 수가 있어서요. 근데 이 토이 건은 그렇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 기울이면은 탄알 6발이 주르륵 다 나옵니다. 이렇게 중제 리볼버 너프건을 살펴봤는데요. 뭐 리얼리티나 성능은 상당히 아쉬운 점들이 좀 있는 게 사실입니다. 고참 모델건 컬렉터인 제가 흥미를 둘 수준의 물건이라고 하기는 조금 어렵겠죠. 그렇지만 저렴한 가격인데도 메탈 배럴과 메탈 그립 등 옵션 부품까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고, 실총과 같은 방식의 speed loader에 holster까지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어서 리볼버 놀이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느낌을 주는 거는 재밌네요. 한마디로 이 중제 파이슨 리볼버 너프건은 입문용의 리볼버 toy gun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ModelGun 영상으로 여러분 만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